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오늘은 항아리 상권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어느 특정 상권을 독점을 하기를 바라는 게 사실 창업자들의 희망입니다. 일반적인 대로변이라든가 역세권이라든가 학원가라든가 이런 데는 독점을 하기가 힘들겠지만 아파트 단지 내라든가 또는 개발하기에 따라서 좀 뭐 막다른 골목에 이렇게 둥그렇게 단지가 돌아가면서 있다든가 해서 사실상 독점이 가능한 그런 지역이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그걸 항아리 상권이라고 얘기하죠. 이렇게 입구는 뚫려 있지만 뒤에는 딱 막혀 있는 그런 항아리 상권인데, 이런 항아리 상권에 대해서 제가 오늘 좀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일단 고정 고객은 확보가 됩니다. 그런데 그 고정 고객이 결국 항아리 상권은 우리한테 오느냐 통과해서 밖으로 나가느냐는 얘기죠. 예, 그래서 우리한테 오도록 잡아야 되는데, 흔히 항아리 상권을 창업하려는 분들이 아, 여기는 우리 독점이니까 여기는 우리 독점이니까 그냥 좀 시설을 좀 다운시키고 어, 좀 저렴하게 공사를 해도 어, 고객을 내가 독점을 하겠거니 이렇게 착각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근데 그건 천만의 말씀입니다. 그 지역에 공부하는 학생들이나 아, 주민들이 거기 길목에 바리케이트를 치고 못 다니게 하느냐 하면 그건 아니에요. 결국 그냥 통과해서 밖으로 나가는 겁니다. 그런데 바깥에보다 좋은 데가 있으면 글로 오는 거죠. 항아리 상권은 바깥에서 일로 들어오기는 참 힘듭니다. 그래서 이 항아리 상권일수록 고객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 시설을 잘해야 됩니다. 만약 항아리 상권이라고 독점이다라고 생각하고 시설을 잘못해놨을 때는 항아리 상권, 독점 상권이 아니라 왕따 상권이 됩니다. 왕따 상권. 다시 말해서 아, 여기 뭐 그냥 뭐 별 볼 일 없어, 이제 이렇게 되면 그냥 다 스쳐 지나가는 거죠. 오히려 여럿이 모여있는 상권에서는 학생들이 여기도 가보고 여기도 가보고 여기도 가보고 그러는 가운데 일, 이, 삼 등이 정해지기 때문에 나름대로 톱이 아니라도 먹고 살 방법은 있어요. 아주 그 중간 이하만 아니면. 근데 항아리 상권은 한번 외면받으면 왕따 상권이 돼요. 완전히. 예. 거기는 아예 그냥 안 가는 대로 쳐버리는 겁니다. 반면에 외부 애들은 들어오지를 않아요. 그래서 항아리 상권을 어, 발견하셔가지고 그 지역 상권을 독점을 하시고자 하는 분들은 반드시 그걸 유념하셔야 됩니다. 굉장히 탁월한 시설을 만들어 놔야 항아리 상권의 이익을 다 볼 수 있고 자칫 왕따 상권에 빠지는 그런 위험을 미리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극과 극은 통한다 그런 말 하지 않습니까? 항아리 상권은 잘못하면 왕따 상권이 된다. 그래서 그 항아리에서 독점을 하고자 하면 반드시 탁월한 시설을 해야 된다. 그거 명심하시고요. 항아리 상권의 단점을 한 가지 더 추가해서 말씀드리자면, 고정적인 고객은 있지만 매출 증대가 일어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고정 고객을 갖다가 최대한도로 높여야 돼요. 시간이 되면 인지도가 상승해가지고 여기 점점 손님이 많아질 것이다. 항아리 상권에서는 그게 없습니다. 대개 개업 후에 삼 개월 정도 되면 알려질 만큼 알려지고, 제가 지난번에 성수기, 비수기 매출 계산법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 삼 개월에서 일 개월은 홍보기간으로 보고 이 개월, 삼 개월치 평균을 내서 그것이 성수기인가 비수기인가 계산법에 예상 매출을 딱 측정한 다음에 거기서 매출이 점진적으로 올라간다? 그런 일은 항아리 상권에서는 절대 없습니다. 그래서 그 두 가지를 여러분들이 유념하셔서, 아, 만약 내가 독점적인 지위를 누릴 수 있는 상권이 있다, 또 발견했다 라고 하더라도 이 두 가지 사항을 반드시 참고를 하셔야 됩니다. 잘못하면 왕따 상권이 될 수 있다는 거 하나. 그래서 시설이 항아리 상권일수록 좋아야 다 내가 낚는다. 안 그러면 스쳐 지나가는 애들이 나타나기 시작하면 그 다음은 왕따 상권이 된다. 둘째, 항아리 상권은 그래서 어느 정도 자리를 잡으면 그 다음은 매출이 올라간다. 아무리 내가 영업 전략을 쓰고 아무리 내가 노력을 해도 매출이, 물론 뭐 처음부터 상투 쳤으면 <laughs> 좋은 일이겠죠. 하지만 자, 뭐 석 달 동안 내가 이만큼 했으니 앞으로 뭐 향후 육 개월 동안 노력하면 더 올라가겠지, 그런 일은 없습니다. 항아리 상권에서. 그 두 가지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